60세 이상 어르신분들 60, 70, 80, 아이고 허리야, 네, 아이고 무릎이야, 아이고 어깨야, 아이고 엉덩이, 견관절, 슬관절, 고관절 이렇게 했을 때 인공관절, 그다음에 무릎 연골 손상, 그래서 중증 ICIS 4단계, 카티스템 요럴 때 했을 때 단돈 2만원으로 500만원에서 많게는 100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내용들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입보단 사후관리 보험왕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거의 뭐 60대 이상 여성분들이 전화를 많이 옵니다. 이제 가을철, 겨울철 질병으로 연골 손상이 나던가 관절, 관절경, 줄기세포, 아니면 나중에 정말 심했을 경우 말기 관절 수술이죠. 인공관절까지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 외에도 관절뿐만 아니고 가다가 넘어지거나 이제 좀 있으면 겨울철이잖아요. 겨울철날 뭐 빙판길이든 찰과상이든 상해로 넘어져서 관절이나 뼈 마디 이런 데 여러 가지 수술할 수가 있는데요. 수술했을 때 높은 한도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관절 수술비 각 보험사마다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자 시청자분들 가성비 저렴하면서 보장 내용 좋은 쪽으로 같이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 엄청 소중하죠. 특히 연골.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연골, 나중에 정말 무릎 아프거나 시리거나 춥거나 아프면 정말로 고생하죠. 척추수비 넣은 거는 안 가져왔지만 같이 저렴하기 때문에 넣어서 가입하셔도 되고, 아니면 무릎 쪽만 넣으셔서 저렴한 쪽으로 추천해드릴 예정이에요. 2만원대 비갱신형입니다. 인공관절 각 보험사마다 각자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서 세 가지 회사, 그리고 약관 내용과 보험료, 보장 내용 집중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최대 보장 금액이에요. 가져온 건 미래에셋, 동양생명, DB생명, 삼성생명, 한화생명, KB손보, 현대해상. 이 외에도 라이나생명이 수술비가 좋은데요. 라이나생명은 여기에는 있진 않네요. 자, 최대 보장 미래에셋은 인공관절 치환술 500만원, 동양은 1000만원, 3대 인공관절 DB는 300, 나머지 100, 100, 200 이렇게 보장이 되고요. 자, 보장 범위는 미래에셋은 슬관절, 고관절, 견관절 모두 다 됩니다. 하지만 타사들은 슬관절, 고관절만 되기 때문에 슬, 고, 경관절 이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미래에셋이나 한화생명이나 아니면 KB손보나 현대해상 요런 쪽으로 보장 범위가 넓은 쪽으로 가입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치료 범위는 인공관절 치환술이에요. 보장, 보장, 보장. 인공관절 치환술은 전치환술이에요. 모든 무릎에 대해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게 전치환술. 자, 부분적으로 치환술. 부분적으로 치환술도 요즘에 모든 보험회사가 가능하다는 거 모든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알고 계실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급 횟수는 매회 지급, 동양도 매회, 그 다음에 DB생명도 여기 보면 관절별 연 1회입니다. 삼성생명은 최초 1회 나가 있어. 한화생명도 연 1회, 그리고 KB생명 최초 1회, 최초 1회 연 1회가 맞는데요. 매회 지급을 받을 수 있는 회사가 가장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양쪽 동시에 수술했을 때 미래에셋 가능하고요. 동양생명도 각각 되고요. 하지만 DB생명은 1회 나가 있어. 삼성생명 1회 나가 있어. 그 다음에 한화생명 나머지도 1회 지급이에요. 한날 한시에 왼다리 오른다리 같이 하기에는 솔직히 시간적이나 고통, 통증이 있기 때문에 같이 한 번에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날짜, 일자가 다르게 수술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감액기간 2년 미만에 50%가 있고요. 삼성생명은 감액기간이 없네요. 한화생명 50% 있고, 그 다음에 KB와 현대상은 없다. 이런 부분들이 나름대로 장점이 있겠네요. 근데 카티스템, 줄기세포죠. 네, 카티스템은 특히 ICRS 4단계일 때 하는데요. 1단계, 2단계, 빅맥, 카트라이프도 은근히 많이 해요. 그래서 카티스템 했을 때 보장을 받는 것도 중요한데요. 중요한 건 카티스템 말고도 여러 가지 수술했을 때, 그런데 카티스템 ICRS 4단계일 때 하는 카티스템은 삼성, 한화, KB만 보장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자, 미래에셋과 삼성, 한화, KB, 현대는 보장이 되고요. 동양이랑 DB생명은 나가 있어. 보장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각 보험사마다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라이나 생명이 없지만 라이나 생명은 이 세 개를 모두 다 충족이 돼요. 매회, 그 다음에 인공관절, 전치환술, 부분치환술 한도도 높고요. 그 다음에 카티스템, 줄기세포, 중증 무릎 연골 손상도 모두 다 보장이 되기 때문에 저 보험왕은 미래에셋, KB, 그 다음에 라이나 생명 이 세 개를 집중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다음은 인공관절 가입할 때 같이 가입하면 좋은 담보예요. 질병후유장애는 관절 인공관절 수술했을 때 왼다리 20%, 오른다리 20%, 합의 40%까지 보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40%까지 보장이 되기 때문에 결론은 후유장애 높은 회사가 한화손보 7천만원, 농협손보 네, 한도가 높고요. 생명 쪽은 한화생명이 질병후유장애 1억, 그 다음에 상해후유장애 1억 이렇게 높은 한도로, 그것도 보험료가 매우 저렴하게.
그거 외에도 6대 질병 질병후유장애도 탑재가 되었다 보니까 생명보험은 한화생명을 적극 추천해드리고요. 손해보험은 농협손보나 한화손보 위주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집중해서 세 군데, 라이나, 미래, 그리고 KB손보, 이게 세 가지를 비교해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50세 여성, 물론 표준체도 있겠지만 간편보험이에요. 경력 있으신 분들이 특히 관절 쪽으로 통원치료 한두 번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관절 쪽 간편보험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역시 20년 납 90세 만기, 100세 만기네요. 50세 때 가입하면 보험기간이 50년이면 50세 때 50년 더하면 100세잖아요. 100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겠죠. 기본계약이에요. 후유장애 100만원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간편, 표준체도 저렴하지만 유병자 간편 둘 다 최소보험료가 2만원. 그래서 간편 신관절 수술비 비갱신형으로 200만원, 그 다음에 인공관절 치환술 200만원, 그 다음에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진단 시 500만원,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간편 355보험이에요. 325인가? 예. 보험료가 21,000원, 간편도 2만원, 표준체도 2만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사망보험금 100만원. 네, 사망보험금이 포커스가 아니니까 최소로 넣어드렸고요. 두 번째, 관절질환, 관절경이에요. 관절경은 초기는 관절경하고요. 줄기세포, 그 다음에 인공관절, 초중 말기로 나눠집니다. 자, 관절경 수술하면 100만원 나와요. 보험기간 중에 관절질환으로 치료를 직접적 목적으로 수술했을 때 연간 1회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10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관절경 2회에는 200만원. 자, 관절경 2회, 초기 2회니까 줄기세포나 아니면은 인공관절 했을 때 200만원 플러스 알파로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관절질환 2회, 그래서 200만원 나온다는 거. 세 번째로는 3대 인공관절이에요. 3대 인공관절 했을 때 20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3대 인공관절. 3대 인공관절 수술비라 함은 연 1회로 보장이 되고요. 전치환, 슬관절, 견관절, 네, 이렇게 해서 보장을 받을 수 있어요. 3대 인공관절로 질병이나 재해, 다른 말로 상해죠. 손해보험은 상해로 인해서 슬관절, 슬관절은 뭐죠? 무릎관절이죠. 그래서 슬관절 아니면은 고관절, 엉덩이, 그 다음에 견관절, 어깨관절, 이런 3대 관절로 인공관절 했을 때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이에요. 이 뜻은 뭐냐면 중증 무릎 연골 관절 손상으로 1년 이내에 했을 때는 50%, 1년 이후엔 100%인데요. 무려 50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중증 무릎 연골 관절 손상은 뭐냐? 무릎 관절 진단을 받고 국제 연골 재생 및 관절 보존협회가 정한 연골 결손의 깊이에 따른 연골 손상 분류법으로 인해서 중증 무릎 연골 손상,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ICRS 4단계, 카티스템 이렇게 4단계 했을 때 중증 무릎 연골 손상으로 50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돈 2만원, 50세 여성 기준으로 유병자 보험으로 2만원이고요. 50세보다 연세가 많은 60세나 70세는 뭐 25,000원, 3만원 나올 수가 있어요. 제가 50세 여성이라고 2만원대라고 하면 60세, 70세 어린 분들이 전화와서 아니 설계해보니까 왜 3만원이야? 유튜버 광고에서는 2만원이라고 하는데 역시 그래서 오해를 하는데요. 50세 기준으로 2만원이에요. 50세보다 나이가 젊으신 45세, 40세 이런 분들은 보험료가 좀 더 저렴하겠죠. 하지만 최저보험료가 2만원이니까 어쨌든 간에 2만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약관에서 새로 담는 신관절 수술비 과연 어떤 내용인지, 약관에는 어떻게 보장되는지 저 얘기하는 그런 인공관절, 그리고 슬관절, 견관절, 그리고 여러 가지 뭐 관절경 수술했을 때 과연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약관 내용을 비교해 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통 약관이니까 서로 똑같습니다. 여기서부터 보험금 지급이에요. 자, 수술이라 함은 질병수술비 약관과 똑같습니다. 의사분들이 국내 의료기관에서 절제, 절단, 내용이 있을 텐데, 네, 여기 있네요. 생체 부위 절단, 절제, 그 등의 조작을 가면 보장이 된다. 단지 흡인, 천자, 주사기를 빼는 거 이런 건 보장이 안 된다. 이런 부분들은 질병수술비 약관에 정확한 정의에 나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라 생각합니다. 관절 질환의 정의예요. 이 특약에 있어서 관절 질환이라고 하면 한국표준 질병사인 분류 중에 관절 질환, 어깨 병명 포함해서 분류표 별 3쪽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험기간 중에 관절 질환으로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관절경 수술했을 때, 그래서 이때 보장이 되고요. 연 1회 관절 질환으로 인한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관절경 2회, 아까 관절경 했을 때 얼마 나왔죠? 갑자기 금액이 까먹었네요. 관절경 했을 때 100만원, 관절경 2회가 200만원 보장이 되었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장을 100만원, 밑에 관절경 2회에는 200만원, 요런 식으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라이나 생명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관절경, 관절수술, 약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두 번째 3대 인공관절, 그래서 보험금 지급 내용, 약관 설명해 드릴게요. 위에는 좀 전에 보통 약관 내용이 똑같습니다. 보험금 지급 역시 수술의 정의 다들 아실 거예요. 절제, 절단 등의 조작 이거는 나오고 흡입천자는 보장이 안 됩니다. 질병수술비 정의와 똑같습니다. 자, 3대 인공관절이에요. 3대 인공관절은 수술의 정의에 적합하고 유해 절제, 절단 등의 조작 문구가 있으면 되고요. 그걸로 인해서 슬관절, 고관절, 견관절, 그래서 무릎, 엉덩이, 어깨 이걸로 일부를 제거하고 인공적인 관절, 특수 소재를 사용한 인공적 신체의 관절로 인공관절이라 합니다. 수술했을 때 연 1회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이것 또한 3대 인공관절도 전혀 전혀 어렵지가 않다. 이렇게 해서 3대 인공관절, 아까 견관절, 슬관절, 고관절로 인해서 수술하고 절제, 절단 등의 조작, 그래서 질병수술비에 절제, 절단 등의 조작이 있으면 되고요. 그걸로 견관절, 슬관절, 고관절 하고요. 거기에 인공적인 신체 관절로 소재를 대처하는 거. 관절 수술비에서 인공관절 치환술에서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라이나 생명 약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요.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이 특약 아까 500만원이라고 말씀드렸죠. 1년 미만 시 500만원, 1년 이후에 100만원. 이렇게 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는 아까 전에 관절 수술과 3대 인공관절 내용 똑같습니다. 보통 약관. 여기서부터가 중요하죠. 네, 보험금 지급의 사유. 자, 무릎 관절증. 무릎 관절증으로 분류표에서 질병 재해로 보장이 되고요. 이걸로 인해서 방사선 단수 영상, 엑스레이, CT, MRI를 찍어서 기초 영상을 합니다. 자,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의 정의 및 진단 확정이에요. 자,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이라 함은 무릎 관절증의 정의, 진단 확정에서 정한 무릎 관절증 M50이죠. M50 질병 분류코드 M50으로 진단받고요. 이걸로 인해서 국제연골재생 혹은 관절보존협회에서 정한 ICRS 4등급이어야 돼요. 심각한 정도. 중증이 말 그대로 초기, 중기도 아니에요. 중증 ICRS 1, 2, 3, 4가 있는데요. 무릎 연골 손상 4등급 받아야, 그래서 카티스템 요런 걸로 4등급을 받아야 중증 무릎 연골 손상 진단비 500만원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연골 있고 밑에 연골 하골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찢어졌을 경우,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험금을 수익자한테 드린다. 전혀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KB손해보험. KB손해보험이에요. 역시 50세 여성 기준입니다. 그리고 역시 무릎 관절 손상, 표준체는 더 저렴하겠지만 간편보험, 네, 병력이 있는 3-10-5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상해사망, 말 그대로 상해사망 시에 100만원 의무니까 최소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밑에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이거 아까 봤죠? 이게 뭐였죠? ICRS 몇 단계? 4단계라고 했어요. 4단계. 카티스템 4단계였을 때 500만원 나온다. 아까 라이나랑 보장 내용은 똑같습니다. 신인공관절 치환술 150. 아까 전에 라이나는 얼마였죠? 200만원이었죠? 이게 한도가 좀 작네요. 중증 무릎관절 연골 손상 줄기세포 했을 땐 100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장 내용 바로 말씀드릴게요. 상해 사망 100만원 최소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최초 1회로 연 1회 매회도 아니네요. 최초 딱 한 번만 보장이 되고요. 500만원. 네, 500만 나옵니다. 자, 신인공관절 150만원. 네, 중증 무릎 관절은 한도가 높은데 신인공관절은 한도가 좀 작은 편이네요. 라이나에 비해서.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특정 줄기세포 치료했을 때 1000만원. 높은 한도로 최초 1회, 매회가 아니고 연간 1회도 아니고 최초 딱 한 번 진단비식으로 나가고 끝난다. 근데 보험료가 26,000원. 보험료가 그리 비싼 편은 아니에요. 치킨 한 마리 값밖에 안 됩니다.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진단비 간단히 저 보험왕이 설명해 드릴게요. 자, 90일 미만은 가입금액이 10% 나오고요. 90일 이상 1년 미만은 50%, 1년 이상은 100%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네, 무릎 관절 중증 연골 손상이에요. 역시 국제 우리 연골 손상 분류표 ICRS 4단계를 받아야 돼요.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이라 함은 무릎 관절 연골 손상 국제 연골 재생과 관절 보존협회에서 정한 4단계를 맞아야 되고요. ICRS 4단계, 네, 4단계란 연골이 심각한 결손으로 손실되어 연골 하부에 뼈가 노출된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CT, MRI, 엑스레이 기초로 한다. 그래서 ICRS 4단계로 수술하면 보험금 500만원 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줄기세포예요. 역시 90일 미만 10% 가입금액에 아까 1000만원인가 그랬죠? 특정 줄기세포 1000만원이니까 10%면 100만원, 90일 이상 1년 미만 시에는 50%니까 500만원, 1년 이상은 1000만원 보장이 된다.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정의예요. 별표 86. 그래서 무릎 관절 연골 손상 분류표에서 정한 M50이죠. 역시 ICRS 4단계, 4단계를 기초로 해야 되고요. 요걸로 인해서 역시 자기 공명 영상, MRI, CT 이런 여러 가지로 인해서 기초로 하고요. 그거 외에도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네, 중증 무릎 연골 관절 연골 손상 특정 줄기세포라 함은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의 치료의 목적으로 노출된 연골 하골 부위에 여러 개의 구멍을 뚫어 출혈을 일으킨 뒤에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줄기세포를 투여해서 연골 재생을 유도하는 치료제를 말합니다. 단 노출된 연골 하골 부위에 구멍을 뚫지 않고 무릎 연골 결손에 약물을 주입하는 치료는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특정 줄기세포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구멍을 세 군데 뻥뻥뻥 뚫어야 돼요. 그래서 거기다가 줄기세포를 이식을 해야 줄기세포 이식 치료비 1,000만 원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인공관절 수술비죠. 1년 미만 시에 50%, 1년 미만 이후에 100% 되고요. 90일 미만에 10% 이런 건 없습니다. 신인공관절 수술이라 함은 질병수술비에 해당이 되어 있죠. 절제, 절단 등의 조작, 흡입, 천자는 보장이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 흡인, 천자, 신경차단술, 미용, 피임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보장이 안 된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신인공관절 수술비 최초 1회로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KB손보 약관 내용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과거, 현재, 에셋, 미래에셋입니다. 역시 50세 여성 기준으로 보험료 2만원대, 아까 전에 라이나도 그렇고 KB도 그렇고 미래에셋도 그렇고 비갱신형으로 단돈 2만원, 치킨 한 마리 값도 안 되는 2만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 방금 전에 설명드렸습니다. 역시 50세 여성 그 유병자 간편보험이에요. 20년 나 90세 만기로 해드렸고요. 최저보험료 2만원대에 22,000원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주계약 사망보험금 100만원이고요. 중증 무릎관절 연골손상 500만원. 라이나 KB와 이어서 내용은 똑같습니다. 인공관절 치환술 200만원, 라이나는 똑같고요. 질병수술비 10만원 넣어드렸어요. 10만원. 그리고 질병수술비 30만원. 그래서 합의 40만원 보장이 된다. 네, 아까 라이나와 그 다음에 KB는 질병수술비 안 넣어드렸는데요. 최저보험료 2만원이다 보니까 요 두 개만 요렇게 넣으면 2만원 채 나오지 않죠. 그래서 질병수술비를 같이 넣어서 최소보험료 2만원대에 맞춰드렸습니다. 사망보험금 100만원, 질병이든 사망이든 하여튼 죽으면 무조건 100만원 나오고요.
중증 무릎 연골 손상 ICRS 4단계 나와서 2년 미만 시에 250만원, 2년 이후에 100%인 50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인공관절 치환술 했을 때 역시 슬관절, 고관절, 견관절, 엉덩이뼈, 그 다음에 어깨, 허리 이렇게 해서 무릎 쪽으로 셋 중에 하나라도 수술하면 회당이네요. 뭐 최초 1회 KB처럼 라이나처럼 연간 1회가 아니고 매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다. 2년 미만 시에 100만원, 2년 이후에 100%인 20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자, 다음은 질병수술비. 백내장과 대장용종 제외된 모든 수술 시에 10만원 나오고요. 또 밑에 보면 질병수술비도 넣어드렸어요. 3테노. 그래서 모든 질병으로 1년 이후에는 30만원, 1년 이후에는 1년 미만 시에는 15만원. 그래서 질병수술비 합산 위에 10만원, 밑에 30만원, 그래서 합이 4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약관 내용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인공관절 치환술 수술특약이고요. 기본형과 그 다음에 해약환급 없는 저해지, 무해지가 있는데요. 각각 인공관절 치환술 환급금만 틀린 것뿐이지 보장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특약은 가입금액이 2년 미만 시에 50%, 2년 이후에 100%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보험기간 중에 슬관절, 고관절, 견관절 수술로 인해서 인공관절 치환술, 전치환술이나 부분치환술, 타사는 전치환술만 되고 부분치환술 안 되는 데가 은근히 많습니다. 하지만 미래에셋은 전치환술, 부분치환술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게 매우 큰 장점이라는 거죠. 전치환술, 고관절, 견관절 수술하면 200만원 매 회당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인공관절 치환술. 그래서 인공관절 치환술이라 함은 슬관절, 무릎관절, 고관절, 엉덩이관절, 견관절, 어깨관절 이걸로 인해서 절제, 절단 등의 조작, 신체의 관절, 인공적인 관절, 특수 소재를 사용해서 인공신체의 관절로 대체하는 것을 인공관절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미래에셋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3테노 유병자 보험이에요. 그래서 역시 2년 미만 시에 50%, 2년 이후에 100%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이거는 중증 무릎 관절 연골 손상 진단 보험금은 2년 이후에 100%, 2년 전에 50%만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무릎 관절 연골 손상은 의료기관, 이젠 의사, 치과의사는 제외된 면허를 가진 자가 내려진 방사선 단순 영상, 엑스레이, CT, MRI를 기초로 찍어가지고요. 무릎 관절 연골 손상 4등급, ICRS 4등급을 맞아야 돼요. 그렇게 되면 무릎 관절 연골 손상 4등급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4등급은 연골의 심각한 결손으로 소실되어 연골 하부의 뼈가 노출된 상태를 중증 무릎 연골 손상이라고 일컫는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비교를 할 수 있도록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인공관절 치환술 미래에셋은 200만원, 라이나 200만원, 하지만 KB손보는 150만원이고요. 물론 셋 다 여유가 있으면 중복 보장, 중복 가입돼요. 줄기세포 미래에셋은 없습니다. 라이나는 100만원, KB가 1000만원, KB가 좀 높네요. 중증 무릎 연골 손상은 미래에셋 500, 라이나 500, KB 500 다 되고요. KB는 최초 1회, 라이나는 연간 1회, 미래에셋은 매 회당 보장이 되기 때문에 서로 장단점이 있다는 거. 보험료 저렴한 건 역시 라이나, 그 다음에 미래에셋, 그 다음에 KB손보 이렇게 비교해 드렸습니다. 저 보험왕이 그전에도 많이 가입시켜드렸고 지금도 역시 1순위가 라이나, 2순위가 미래에셋, 3순위가 KB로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여유가 되시면 2만원, 2만원, 2만원 합산 6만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부담되시면 이 중에서 라이나, 미래에셋 요런 식으로 매 회당 연간 1회 이렇게 가입을 하셔도 그리 나쁘지는 않다라는 거. 보험금 지급도 라이나 미래에셋 잘 나오죠. 괜히 표준체로 가입했다가 나중에 고지 위반이나 이런 것 때문에 면책, 부보장, 그래서 부지급 이렇게 되면 머리 아프니까 간편 유병자 보험을 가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몇 세까지 가입이 가능할까요? 80세까지 단돈 2만원, 치킨 한 마리 값도 안 되는 2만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간만에 60세 이상 어르신분들 60, 70, 80, 아이고 허리야, 네, 아이고 무릎이야, 아이고 어깨야, 아이고 엉덩이, 견관절, 쓸관절, 고관절 이렇게 했을 때 인공관절, 그다음에 무릎 연골 손상, 그래서 중증 ICRS 4단계, 카티스템 요럴 때 했을 때 단돈 2만원으로 500만원에서 많게는 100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내용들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나중에 수술했을 때 높은 한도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무릎 관절 수술비 끝판왕 보험 추천해드리면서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최선을 다할 거고요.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자, 시청자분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보험왕의 최신 정보를 빠르게 확인해보세요.